초민감자에 대하여 모든 법칙에 예외는 있고 어떤 증상이 하나의 원인만으로 생기는 건 아니다. 그러나 보편적 현상이란 게 있다. 초민감성의 원인은 대체로 나약함에서 비롯된다. 모든 생명체는 두려움을 느낄 때 살아남기 위해 촉각을 곤두세운다. 자신이 약하면 겁이 많아지고 주변 눈치를 보고 분위기 파악을 하려고 든다. 그것은 생존을 위한 보호 본능에서 온다. 힘센 놈들은 남의 눈치 안 보고 제멋대로 행동하지만 약한 놈들은 이리저리 눈치 보면서 분위기 파악을 하기 위해 모든 신경을 곤두세운다. 뭐든 자꾸 쓰면 발달한다. 신경을 초집중하다 보면 초민감자가 된다. 어떤 이유든 감각을 발달시키면 좋은 방향으로 쓸 수도 있다. 그러나 불필요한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고 빨리 지친다. 그래서 피곤한 환경에 노출되는 걸 거부하게 된다. 그런 경우 아무리 감각을 발달시켜도 두려움이 남아있는 한 그것은 도구가 아니라 장애가 될 확률이 높다. 제대로 긍정적으로 발달시킨 경우에는 자신의 무기가 되고 능력이 된다. 사업 감각을 발달시키면 유능한 사업가가 되고, 운동신경을 발달시키면 최고의 운동선수가 되고, 예술적 감각을 발달시키면 예술가로 명성을 얻을 수 있다. 그런 경우 초민감은 자신의 재능이 되고 많이 써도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다. 초민감자는 대체로 무섭고 두려움 상황에 오래 노출되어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 많이 생긴다. 그러함을 알고 자신의 감각 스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거나 정신적, 육체적, 사회적으로 강해지거나 강하다는 믿음을 키워야 한다. 그래야 그 감각을 제대로 살려서 쓸 수 있다.